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영어 단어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정말 별건 아닌데요. 제가 방금요, 그 모던 패밀리, Modern Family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부인이 그 클레어가 남편한테 "Do you have anything to say to your daughter about her skirt?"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방금 한 말 훅 지나가셨다 하시면은요, 요거를 분석한 영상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남편이 "Oh yeah, it looks really cute, sweetheart." 이렇게 대답했어요. 치마 입은 걸 보고서는 "It looks really cute, sweetheart" 하면서 cute 이란 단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의 cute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cute의 뜻에는요, 우리가 흔하게 알고 계시는 귀여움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애기나 강아지나 새끼 고양이 이런 거 보고서는 "Oh, look at the baby, he's so cute. 야, 저 애기 좀 봐봐. He's so cute. 진짜 귀여워." 약간 이런 느낌. 아니면 강아지 보고서는 "What a cute puppy." 아니면 "Oh my gosh, that kitten is so cute." 새끼 고양이 보고선 "와, 쟤 진짜 귀엽다." 약간 이런 식으로 cute을 씁니다. 근데 여기다 플러스요. 이렇게 한국어의 귀여움은요, 뭔가 깜찍한 이런 느낌이 강한데요. 영어에서의 cute은요, 이런 깜찍함, 귀여움에 국한되지 않고 여기보다 조금 더 넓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언제 외모를 평가할 때 cute을요, 미국식 영어에서는 진짜 정말 자주 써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외모가 훈훈한, 약간 예쁘장한, 아니면 괜찮은 외모에 약간 요런 느낌으로 cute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만약에 제 외국인 친구가 지나가는 남자, 그 성인 남자를 보고서 "Ooh, he's cute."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면 야, 저 남자 괜찮다. 약간 요런 느낌에 더 가까워요. 북미에서는, 그 미국식 영어에서는. 그리고 뭐 남자 친구들끼리 얘기하는데 나 어제 I met someone, 누구 만났어. 이렇게 얘기할 때 어땠어? 여자 예뻤어? 이렇게 말할 때도 "Is she cute?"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요. 예쁘다라고 우리 많이 알고 있는 pretty나 아니면 잘생긴 이런 handsome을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쓰긴 써요. 근데 cute도 못지않게 아니면 어떻게 보면 더 많이 쓰인다는 거. 어떤 의미로 단순히 귀엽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외모가 훈훈한, 예쁘장한, 괜찮은, 저 괜찮은데? He's cute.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자주 쓰인다는 거 진짜 별거 아닌데요. 그냥 알아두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북미에서 특히 자주 쓰이는 거는 옷이나 신발. 이거 예쁘다. 이런 느낌으로 cute을 진짜 많이 써요. 그래서 뭐, 야, 너 치마 예쁘다. 이렇게 얘기할 때 보통 어떻게 얘기하냐면 "I love your skirt. It's so cute." 천천히 I love your skirt. 아, 야, 너 치마 완전 마음에 들어. It's so cute. 진짜 예쁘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원피스 있죠. 원피스를 영어에서는 dress라고 해요. 그래서 한국어로 드레스는 약간 시상식 드레스 이렇게 되지만은 영어의 드레스는 조금 더 폭이 넓어서 원피스 같은 것도 드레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피스를 입었더니 오, 이쁘다 할 때 cute dress 아니면은 오, 신발 예쁘다 cute shoes 이런 식으로 옷이나 신발 이런 거 칭찬할 때 cute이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거. 그래서 마지막 예문 하나, 어, 너 오늘 좀 괜찮은데? 너 오늘 예쁜데? 요거 말할 때도 요걸 쓸 수 있어요. Ooh, you look cute today. 이렇게. 어, 너 오늘 예쁜데? 너 오늘 괜찮은데? 이렇게 칭찬할 때, Ooh, you look cute today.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말 별거 아닌데요. 그냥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영어에서의 cute은요, 귀엽다는 의미도 물론 있어요. 근데 여기 플러스 어떤 외모가 훈훈한, 어제 괜찮은데 이런 느낌으로 he's cute, she's cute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 pretty랑 handsome도 쓰이긴 하지만은 cute도 굉장히 자주 쓰인다는 거. 자, 그리고 우, 이거 구두 예쁘다. 우, 이거 치마 예쁘다. 우, 이거 블라우스 예쁘다. 이런 느낌으로 우, cute shoes, cute skirt, cute top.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top이라고 많이 해요. 이렇게 cute을 굉장히 자주 쓰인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너 오늘 좀 괜찮은데? 야, 너 오늘 예쁘다. 이런 거 할 때 ooh, you look cute. 물론 여기다가 nice도 쓸 수 있어요. You look very nice today. 요것도 쓰일 수 있지만 cute도 못지않게 쓰일 수 있다는 거. 그냥 참고로 그렇구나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